자, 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상승세를 잘 보이다가 갑자기 좀 급락한 상황에 대해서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앞으로의 상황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좀 미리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이제 주식들이 보면은 단기에 좀 고점을 보이고 잠시 눌리는 형태가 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뿐만 아니고 다른 종목에서도 최근에 이런 이제 그림을 보이는 그런 종목들이 좀 굉장히 많죠. 그리고 제가 해당 영상 말고도 다른 종목들도 좀 여러 가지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런 이제 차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 이제 외인들이 이럴 때는 장기 차익 실현으로 좀 빠져나가고 좀 개인들만 물려있는 경우가 대다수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봐주시면은 외국인이나 이제 기관 쪽에서 이제 많은 이제 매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좀 주가에 좀 반영이 돼서 최근에 이렇게 좀 잘 단기 고점 보이다가 이렇게 또 빠져나가는 이런 이제 그림들이 좀 많이 형성되는 게 보통 보시면은 이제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는 그런 이제 거래 상태에서 우리 개인들이 좀 물려 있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 영상 좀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우리가 이럴 때 가장 중요한 어떻게 대응을 하냐 마냐에 따라서 우리가 수익을 뭐 가져가느냐 못 가져가느냐 뭐 이렇게 좀 이제 나뉘기 때문에 영상을 좀 끝까지 좀 봐주셔야 되고요. 최근에 주가 변동성이 작다 보니까 뭐 거래량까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은 모습이지만 조급하게 대처하시면 안 되고요. 천천히 봐야 될 종목이고 개미들을 현재 좀 덜어내는 구간으로 좀 보이고 추가 매수 타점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종목 왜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수익 관점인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 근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매번 어떤 종목을 설명을 하더라도 요 근거 가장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근거 없이 차트만 보면서 설명하는 방송이 아니라 실제로 그 근거에 대한 내용들을 좀 이렇게 설명을 매번 좀 드리고 있어요. 보자면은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 일단 매년 신규 수주가 늘어나고 있고 예측으로는 신규 수주 이제 14조 원 이상 시대를 열 기대감이 있습니다. 14조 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기대감이라는 게 주가의 반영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체코 원전, 북미 가스터빈 등으로 인해서 올해 이제 신규 수주 14조 원 달성할 거란 기대감이 있죠. 이로 인해서 전방산업 호조로 향후 매년 신규 수주가 14조 원 이상 달성 기반이 마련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 기반 자체가. 그래서 현재 올해 동사 신규 수주가 3분기 누적치가 5.4조 원인데 이번 이제 4분기 체코 원전, 북미 이제 가스터빈, 그다음에 기타 수주 예상돼서 연간 수주 가이던스 등을 초과를 해서 14조 원 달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추가적인 또 다른 내용을 좀 보자면은 이 웨스팅하우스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대형 원전 수출 지역 확대, 대형 원전 관련 수주 기사화로 매년 신규 수주 증가를 이끌면서 valuation re-rating 될 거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따라서 이제 원전기기 제작 능력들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미국 입장에서 한국과 협력이 필요한 상황, 그리고 중동에서 원전 2기 건설 추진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럼 중동에서 우리나라가 원전을 수주하는데 우호적인 영향을 끼치겠죠. 그럼 이에 따라 해가 거듭될수록 대형 원전 관련 기자재 수주가 가시화될 것이다. 추가적으로 이에 따라 향후 SMR 관련해서 신규 수주가 가시화될 뿐만 아니라 시장 성장 등으로 성장성이 가속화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주식장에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지금 취해야 될 자세는 의심을 덜어내자. 의심을 덜어내고 확신을 담는 용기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두산에너빌의 수많은 시간과 노하우가 이제 중첩된 생산 체제와 전방 수요 확대가 이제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뭐 보시면 뭐 원스톱 솔루션, 뭐 가스터빈, 원자력, 뭐 이런 부분들의 이제 신뢰, 그 다음에 가능성, 수주 확대로 인해서 주가 상승, 이 기대감이 매우 큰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 주가 12만 5천원 목표 주가 바라보고 있고, 이런 4분기 수주를 통해서 강력한 신뢰가 시장에 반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근거들로 지속적인 우상향 기대해 볼 만하고, 아직 들고 있지 않은 구독자님들은 제가 추후에 매수 타점 드릴 테니까 기다려 주시고, 현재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지금 팔기에 아쉬운 타이밍이니까 매도 관점 아니라고 생각해 주시고 좀 기다려 주시면 요거 추후에 나올 반등 구간에서 제가 따로 매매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서 나온 이제 그 상승 때문에 외인이랑 기관이 이제 빠져버리고 이 개인들이 좀 물려있는 이제 이런 상황들이 좀 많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다. 좀 이렇게 좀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좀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곧 나올 3차 고점을 위해서 주가를 좀 움직이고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다만 요렇게 이제 외인 기관들이 이제 빠져나올 때 같이 따라 나오는 우리 개인분들, 투매 현상이라고 하죠. 요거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의도적인 매도량에 이제 넘어가지 말라고 좀 말씀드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용하는 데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온 차트를 보면은 다 급락 구간이 항상 오기 마련이에요. 어떤 주식을 보더라도 이제 급등하는 구간이 있으면 항상 이제 급락하는 구간이 같이 항상 이제 오기 때문에 이때 불안해진 개인 투자자들이 급하게 매도를 던지고 그러다 한순간에 수익을 이후에 극대화시켜버리는 그런 방식에 흔들리지만 않으시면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발생하는 상승과 하락 구간이 이렇게 막 지금 나오고 있을 때 우리가 매수할 줄 알고 또 매도할 줄 아는 외인 기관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외인들과 기관은 이제 요때 이제 다 빠지는 거예요. 요럴 때 미리 이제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 채널 이제 다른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기가 막히게 찾아내고 있고, 이 수익에 대해서는 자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주식을 하는 이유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손해보려고 주식하시고 영상 검색하시는 분들 아무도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구독해 주시고 영상 꾸준히만 봐주신다면 이번 두산에너빌리티도 매매 타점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럴 때 흔들리지 말고 대응을 잘 해야 내가 30%, 50% 또는 100% 수익 가져가는 겁니다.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매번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좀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진행을 이제 하고 있는데, 결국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수익, 이 수익을 봐야지 제가 좀 유명해질 테고 또 그렇게 돼야 제 채널이 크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를 하는 타이밍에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타점 제공해 드리고 있고, 무료로 비용 드는 거 없이 제가 실시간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여기로 문자 두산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직접 매매 타점 실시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무튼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가 매우 기대되는 종목으로 지켜봐 주시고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앞으로 남은 한 주 또 수익 잘 볼 수 있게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